초콜릿인데.
내려와. 초코 크루아상이 그냥 크루아상보다 맛있다. 오늘은 밥을 먹고 준비를 하고 어제 점심 먹었던 스노클링 쪽으로 가서 스노클링을 하려고 합니다. 따로 투어 예약은 안 했고요. 그냥 저희가 장비 챙겨가서 바닷가에서 놀려고요. 수심이 그렇게 안 깊은 것 같더라고요.
오랜만에 김치 한번 먹어볼까요?
아주 이제 입맛이 싹 돈다, 싹 돌아.
은선이는 오늘 해변에서 쓸 비치 타월을 빌리러 가고, 저는 어제 빌렸던 자전거 반납하고 쓰려고요. 오늘은 그 거북이 turtle beach? 거북이 beach 쪽으로 가서 거북이 스노클링 하는 거 해보려고요. Hello.
42 request adapter 42.
Yeah, finish.
Yes, sir. Check out, yeah? Check out, right?
No, no, bike.
Oh, yeah, not check out, yeah.
Yeah.
Room number?
179.
179 dia.
Yeah, okay.
Finish, yeah? Where did you park?
Yeah, finish.
호텔은 자전거 하루 빌리는 게 너무 비싸서 호텔 바로 옆에서 7,000원 주고 한 대 빌렸어요. 원래는 15만 루피아를 달라고 했는데 딱 잔돈이 없어가지고 14만 루피아 해주셨어요. 그러면 스노클링 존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자전거를 타고. 제가 한 손으로 자전거를 못 타요. 어제 점심이랑 맥주 먹었던 비치 식당에 와서 지금 빈땅 2개 시켜서 자리를 잡았어요. Sunbed 쪽으로. 여기 바로 앞에 계단이 있어가지고 저 밑으로 내려가면은 물놀이 하고 물놀이 하고 다시 비치로 올라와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너무 더워요, 진짜. 아!
저희는 씻고 준비하고 나왔어요. 지금 5시인데 어제 삼각대 사러 돌아다니다가 나이트 마켓 옆에 그 중국 음식점이 있길래 거기 오늘 보니까 매운 쌀국수가, 아니 매운 국수가 있더라고요. 얼큰한 게 땡겨가지고 오늘 그쪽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가격대도 한 6,000원이 가장 비싼 가격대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 항구 옆에 이렇게 나이트 마켓 있는데 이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중국 음식점이 하나 있어요. 안쪽 한 칸만 들어가 보면 저 앞에 있는데 안 연 거 아니야?
아직 안 열었나 봐. 안에 시원한 데 가나 보다.
이거.
안에 시원하면 안에서 먹을까? Hello.
오. 아, 영어도 있구나. 중국어 있어서 깜짝 놀랐어. Spicy. Beef noodle. 이게 단단면이요. 저희가 단단면하고 매운 소고기 쌀국수 시켰는데 이게 단단면이에요.
그냥 먹어봐. 맛있어? 매워?
막 맵진 않고 고추기름 베이스야.
음.
맛있지?
어.
고수다, 고수.
음.
맛있게 생겼다, 생긴 게. 진짜. 진짜 맛있어.
이건 자기 힘들 것 같은데?
어?
난 맛있는데?
새콤해?
아, 아우. 최고다, 난.
괜찮아.
괜찮아?
오. 근데 약간 마라탕과 그 베트남 아니 쌀국수와 살짝의 똠양꿍 맛.
어.
맛있어. 맛있는데?
음.
길리에서 이제 느끼한 음식이랑 밥 질리시면 여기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야시장 바로 옆에 조금만 들어오면 바로 있거든요. 여기 옆에가 바로 야시장인데 지금 사람이 별로 없어서 사람 없을 때 구경 한번 해보려고요. 그 바다, 아니 항구 바로 옆에 있고요. 저희가 먹었던 데는 바로 여기 그 중국집이에요. 근데 여기 야시장이 은근 가격이 비싸다고 해가지고 길리 자체가 좀 물가가 그렇게 싼 편이 아니기도 한데 여기 야시장이 좀 비싸다고 해요. 와, 저 파란 물고기는 뭐야? 파리가 장난이 아니네. 대부분은 이런 해산물 아니면 꼬치 이런 류의 음식들 같아요. 아, 맞아. 이런 거 그 인도네시아 반찬을 서비스로 막 준다 그랬었어. <laughs>
어.
저희 지금 카페 와가지고 저는 망고 스무디, 아이스 카푸치노 하나씩 시켰어요. 여기 그냥 길 가다가 보이길래 들어왔습니다. 맨 창가 두 자리, 2인 자리.
분위기 좋아.
딱 괜찮은 것 같아. 지나가는 사람 구경하면서, 그지? 오늘 바닷가에서 한 반나절 정도 수영을 했더니 아우, 등이 바삭 탔어요. 바삭. 완전 crispy. 이제 오늘부터 저희 하루에 10만 원씩 돈을 잡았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은선이가
Thank you. Yeah. Thank you. 와, 진짜 맛있겠다.
이제 자금 관리를 하는데 오늘 돈이 좀 남았대요. 그래서 포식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커피 먹어도 3만 원이나 남아요. 아, 맛있겠다.
역시 돈은 여자가 관리해야 돼요.
아니, 그걸 하면서 근데 하면 어떡하니? 아니, 망고 스무디가 우리가 알고 있는 색깔과 너무 다른데?
제 거 나왔는데 망고하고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다고 써 있었는데 좀 약간 색깔이 지옥맛 같아.
블루베리 스무디 아니면 토마토 스무디 같아. 토마토 스무디.
맞지? 망고, 수박하고 민트하고 좀 약간 복합적인 맛이 나네.
리조트에서 welcome 주스로 준 게 더 맛있었어.
<laughs>
여기 사마사마라는 레게바인데 저희 저녁 먹고 카페에 갔다가 제가 레게바를 여기 와보고 싶어서 지금 왔어요. happy hour 시간인데 아직 손님은 많이 없는 시간인 것 같아요. 아직 7시가 안 돼가지고 아직 사람이 많이 없어요. 이거 색깔 이쁘다. 조스바다 완전. 조스바의 소주 탄 맛 아니야?
조스바의 위스키, 아니 보드카 탄맛. 이건 더위사냥의 보드카 탄맛. <laughs>
그러네.
어허.
<laughs>